안녕하세요. 호주 사는 대제입니다. 황도 수치 변경권 캐시로 나왔길래 잠깐 찍먹하러 왔습니다. 제가 지금 필요한 게 있어서 그 시향 투력도이라서 걸뱅이라서 시향 투력도 쓰는데 시향 수치가 낮고 요 힘이랑 요 회향으로 투력 좀 올릴 수 있을까 싶어서 는 핑계고 그냥 어 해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십만 원 세 세트 어 찍먹하러 왔어요. 찍먹입니다. 많이 해봤자 어, 의미 없다. 어, 그냥 하고 싶은 만큼 소신껏 하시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찍먹. 제가 필요한 거는 힘이랑 시향이랑 어, 회향, 요거는 바를 거고, 마취까지 요건 바를 거고, 나머지 뭐 혹시나 뭐 방광같이 돈 되는 거 나오면 다 팔겠습니다. 자, 템창만 좀 정리하고 바로 깔게요. 뭐 나온지 봐야 되니까. 이놈의 바람이 템창 정리하는 게 일이라니까. 자, 하나, 둘, 하나 더 있지? 아, 저 밑에 있네. 셋. 오케이. 이래도 템창 모자랄 것 같은데. 아씨. 이런 거 버려. 어, 됐죠? 오케이, 깝니다. 어, 민첩. 힘, 힘까진 괜찮아. 힘은 바를 거라. 방무. 직접. 마치 하나 나왔고. 회양 나왔죠? 잠깐 템창 없는 것 같은데? 아, 여기 밑에 있네. 뭐야, Z 이상도 있어? 어, 있네. 아따. 아이씨. 대충 요 정도만 비워놓고. 방관 한 개도 안 줄라나? 명중률. 어, 방관. 어, 하나, 하나에 삼천이에요, 이거. 개꿀. 마력. 방어도. 마수. 민첩. 힘, 힘을 달라고. 어차피 꽝일 거면 힘이라도 줘. 아이씨.
일곱 개 남은 거야? 어, 순삭이네. 직접. 회향, 회향 두 개인가 나왔네요. 회향 필요한데. 명회 골고루 나오네. 직접. 방어도 마지막 재생력. 방관 하나 나왔네. 자, 그럼 일단은 합성을 또 할 수 있는데 일단 바를게요. 회향 아까 발라야 되는데 수치가 과연 올라줄지. 회향이 십구거든요. 투력을 올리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어차피, 어, 비싼 도시를 안 끼기 때문에. 회향 몇 개였지? 마치 하나네. 회향 두 개. 합성 변경. 아, 이거 반지 올려야지. 저 밑에 있네. 자, 다시 회향 수치가 오르나. 근데 십구잖아요. 이게 낮은 수치인데 과연 낮아도 오를지. 십구면은 팔십이 만땅이거든요. 안 오르면 도둑놈? 와, 십구인데 십칠을 주네. 낮은 수치인데도 이렇게 안 올라? 뭐한 내가 칠십인데 팔십을 바라는 것도 아니고, 그죠? 한 번 더. 조금이라도 올라라, 인간적으로. 삼십. 생각보다 뭐, 뭐, 이렇다 할 그런 건 없네요. <laughs> 그 다음에 힘. 아까 힘을 내가 아까 먹었었나? 그러면 그 잔잔바리 지력이랑 이런 거를 합성할게요. 아, 같은 건 못해? 몰랐어. 민첩이랑 공증, 오. 요거는 팔리는데. 다시 민첩이랑 재생력. 어, 피해 흡수. 기가 막힌 거 나왔어요. 방관 하나 더 주면은 개꿀인데 너무 큰 욕심이겠죠? 어디 갔어? 명회. 명회랑 명중률. 오, 마치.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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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했어, 지타. 비싼 거는 여기 올려놓고. 방무 직접. 체력. 한 번밖에 못하는데. 아무튼 해볼게요. 체력.
아, 체력이랑 마력을 한 템창이 이렇게 어지러우니까 이런 게 나오는 것 같아요. 다시 캐시기야. 마흡, 마흡, 마수, 방어도. 이건 못 바르겠지? 이건 비싼 거겠지? 그러면 마흡은 그냥 냅둬야 되네. 맞나? 방무랑 바를까? 방무 안 팔릴 것 같은데. 방무를 누가, 어, 피해 흡수 있네? 어, 피흡, 마흡 좋다. 흡수 형제끼리. 마흡. 어허, 타흡. 흡이랑 흡을 하니까 흡이 나왔네. 흡, 흡, 흡. 잠깐만. 그 다음에 구슬. 수치 올리는 거는 뭐 수치 낮아서 내심 기대했는데 그래도 안 발리네요. 결론은 재미로만 하시기. 어, 어, 이거는 보니까 어, 주는 게 없더라고요. 이런 거 뭐. 어, 부캐, 부캐 그냥 투력용으로나 쓰면 모를까. 무기에다가. 힘 공증. 손 돌아가면서. 어, 이건 팔기도 애매해요. 구슬 이거는. 지익저 사십팔. 라스트 두 개. 선. 방무 삼, 마수 삼. 어, 이건 부캐 끼워줄 수 있겠다. 방무. 어? 아, 뭐야. 마증명중. 요 가운데가 뭐 마증, 마치 이런 거 있으면 괜찮았을 텐데. 자, 이렇게 지지. 요런 거는 근데 투력도 높고 요런 거 수치 있는 거는 부캐 그냥 육 차 이런 거 끼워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나머지는 팔고 뭐 대충 그리 하겠습니다. 어, 하실 분은 소소하게 하세요.
지랄하고 자빠졌네.